사랑하는 프로가 돼야 한다. 사랑하면 믿어지니 믿음도 굳건해진다. 사랑하면 그 말씀을 듣고 좋아하고 행한다. 사랑하면 그의 일도 열심히 하고 사랑하면 그를 위해 자기를 단장하면서 그의 것도 멋지게 단장하고 만들어주며 기쁨으로 살아간다. 이처럼 전능자 하나님, 성령, 성자를 사랑하는 프로가 돼야 한다. 전문가가 돼야 한다. 세계적인 운동선수같이 국내 프로 운동선수같이 신앙도 프로가 돼야 한다. 금메달 운동선수같이 여러분도 하나님, 성령, 성자, 주 사랑의 금메달 인생이 돼야 한다. 선생이 먼저 사랑의 시대 문을 열었다. 하나님은 선생 먼저 신부 되게 하시고 누구나 선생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믿고 따르면 시대 하나님, 성령, 성자의 신부가 되게 하셨다. 믿음의 길을 빛이 나게 닦아놓고 살기이다. 절대 믿음을 가지려면 절대 말씀을 들어야 한다. 그래야 의심 없이 믿어진다. 만물의 법칙과 같이 성경도 말씀도 알고 행하면 완연하다. 하나님도 성령님도 성자도 주도 알고 믿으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진리를 온전하게 배워야 흔들리지 않는다. 찬양과 예술의 길을 닦아놓고 살아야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편안하게 산다. 지음을 받은 자 사람은 지으신 존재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 성령, 성자, 주께 감사의 삶을 살아야 감사의 길이 닦아진다. 감사해야 주신다. 감사하지 않으면 기본 것만 주신다. 십일조도 해야 한다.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이다. 기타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감사의 길로 정하셨다. 감사해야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 또한 하나님께 받았으면 귀히 써야 한다. 감사합니다.